오늘은 창세기 이십일 장 일 절로 칠 절의 말씀으로 믿음으로 웃게 된 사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히브리서 십일 장은 우리가 흔히 믿음장이라고 부르는 말씀입니다. 이 장에는 이름만 들어도 우리 안에 정말로 존경심이 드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많이 등장을 합니다. 자, 그런데 이 인물들을 하나하나 자세히 살펴보면 이들이 처음부터 완전한 믿음을 가진 사람은 아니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오히려 성경은 그들이 그들의 흔들림과 실패와 연약함을 숨김없이 그렇게 보여줍니다. 오늘 본문에, 본문에 등장하는 이 사라도 그렇습니다. 사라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아내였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처음 들었을 때에 웃었던 사람입니다. 그 웃음은 기쁨의 웃음이 아니라 그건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요 라고 하는 불신의 웃음, 체념의 웃음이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히브리서 십일 장은 사라를 분명히 믿음의 사람, 믿음을 행한 사람으로 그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 사실은 오늘을 사는 저와 여러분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불신의 웃음, 비웃음, 헛웃음, 그런 반응을 했던 사람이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었을까? 성경이 말하는 믿음은 과연 무엇인가? 오늘 우리는 사라의 이야기를 통하여서요, 하나님은 어떻게 우리의 현실적인 의심을 믿음으로 그렇게 이끌어 가시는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창세기 십팔 장을 살펴보아야 하는데요. 창세기 십팔 장은 하나님께서 사람의 모습으로 아브라함을 찾아오신 장면으로 시작을 합니다. 일 절과 이 절 우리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마므레의 상수리, 상수리 나무들이 있는 곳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니라. 날이 뜨거울 때에 그가 장막문에 앉아 있다가.
눈을 들어 본즉 사람 셋이 맞은편에 서 있는지라. 그가 그들을 보자 곧 장막문에서 달려나가 영접하며 몸을 땅에 굽혀.
네, 어느 날 아브라함이 있는 곳으로 사람 셋이 찾아왔다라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아브라함의 눈에 보이기에는 사람이었지만 사실은 하나님과 천사들 아니면 성부, 성자, 성령으로 보는 견해가 있습니다. 자, 이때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매우 분명한 약속을 주십니다. 십 절 말씀인데요. 그가 이르시되, 하나님이 이르시되, 찾아온 세 사람 같이 보였던 그들 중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년 이맘때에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리니 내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여러분, 이 말씀은 단순히 어떤 가능성을 열어두는 말씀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어떤 어려움에 대하여서, 그러니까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있었던 어려움, 자식이 없는 어려움, 약속을 기다렸지만 그 약속이 그때까지도 이루어지지 않은 그 어려움에 대하여서 희망을 가져라, 용기를 가져라 라고 하여서 그것을 용기를 북돋아주는 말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은 정확한 시간까지 정하시고 반드시 그 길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은 언제나 분명하고 단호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자, 그런데 이 약속을 들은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하시는 이 약속, 아, 내년 이맘때에 사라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아, 이 약속을 들은 사라의 반응이 의외입니다. 십이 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사실 아들에 대한 간절한 소망 때문에 사라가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사라는 아들이 없어서 사실은 평생을 아파했던 사람입니다. 그런 그녀가 자신에서 아브라함에게 자신의 여종이었던 하갈을 소개해 주기까지 하지 않았습니까? 창세기 십육, 십육 장을 보니까요, 자신의 몸종이었던 하갈을 아브라함에게 소개해 주면서 그 마음에 이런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혹 하갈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나를 통해서가 아니고 나는 이제 더 이상 되지 않으니 내 젊은 여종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지금 하나님께서 친히 찾아오셔서 아들을 주겠다. 다시 한번 그 약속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사라의 간절한 소망을 이루어주겠다라고 친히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그런데도 사라의 마음에서 툭 하고 튀어나온 그녀의 진심은 웃음이었습니다. 이 웃음은 신앙이 없어서 나온 웃음이라기보다는 현실을 너무 잘 알고 있는 사람의 솔직한 반응이에요. 그냥 몸이 반응하는 거죠. 그녀는 이미 나이가 많았습니다. 이때 하나님이 찾아오셨을 때에 아브라함의 나이가 몇 세였을까요? 백 세의 아들을 낳았으니까 내년 이맘때니까 구십구 세, 구십구 세예요. 이 생물학적 나이가 구십구 세, 아주 많이 든 것이죠. 사라는 열 살 어렸으니까 팔십구 세였습니다. 아이를 도저히 가질 수 없는 몸이었습니다. 사라는 너무나 잘 알고 있었죠. 현실을 정확히 인식한 사람의 솔직한 반응.
헛웃음이 나오는 거예요. 불신의 웃음이 나오는 것이죠. 사라는 계산했습니다. 자신의 나이, 아브라함의 나이, 자신의 몸 상태까지도 정확하게 따진 것이죠. 자, 그런데 문제는요, 계산 자체가 아니었습니다. 문제는 그 계산 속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사라는 현실을 정확하게 보았지만 하나님의 능력은 그 현실 계산에서 제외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녀의 웃음은 이건 불가능하다, 도저히 불가능하다로 이어진 것입니다. 자, 이때 하나님은요, 사라의 웃음을 그냥 넘기지 않으세요. 창세기 십팔 장 십삼 절 십사 절인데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사라가 왜 웃으며 이르기를 내가 늙었거늘 어떻게 아들을 낳으리요 하느냐. 여호와께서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신 말씀을 다시 말씀하세요. 하나님은 사라의 마음속의 반응을 정확하게 읽으셨습니다. 믿음의 핵심 질문을 이제 던지시는 거죠. 이 질문은요, 사실은 뒤에서 몰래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불신의 웃음을 지었던, 헛웃음을 지었던 사라를 부끄럽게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사라의 시선을 다시 하나님께로, 다시 믿음으로 돌리기 위한 그러한 질문이었습니다. 내가 왜 웃었느냐라고 물으신 후에요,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렇게 말씀하시면 사라의 몸의 현재 상태, 그것이 아니라 사라가, 사라가 생각하고 있었던 하나님의 한계를 다시 한번 정확하게 인식시켜주는 것이죠. 사라는 지금요, 자신의 불가능함을, 자신의 신체의 연약함을 너무 크게 보았고 하나님의 능력은 상대적으로 적게 본 것입니다. 작게 본 것이죠. 아무리 하나님이라고 하여도 나는 가능성이 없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해보지 않았다는 것이죠. 사라는 이 질문 앞에, 하나님의 질문 앞에 두려워 자신이 웃은 것을 부인합니다. 십팔 장 십오 절인데요. 사라가 두려워서 부인하여 이르되 내가 웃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르시되 아니라 내가 웃었느니라. 하나님이 어떻게 말씀하신 것 같아요? 이 사라의 웃음에 대한 부분들을. 아니라 내가 웃었느니라. 제가 어떻게 말씀한 것 같습니까? 부드럽지만 단호하게, 그죠? 단호하게. 사라의 믿음 없음을 회피하지 않도록 정확하게 볼 수 있도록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믿음은 자기 자신을 속이는 데서가 아니라 자신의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그대로 인정하는 데서 시작된다라는 것을 다시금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라를 보면서 우리도 하나님의 약속 앞에서 혹시 사라처럼 웃고 있지는 않은가?
하나님의 어떠한 행하심과 말씀 가운데 불신의 웃음으로 반응하는 것은 아닌가. 겉으로는 분명히 아멘이라고 하지만 마음속에서는 이미 계산을 다 끝내놓은 것이죠. 나의 상황을 모두 분석해놓고 하나님, 아, 말씀은 그렇게 하신 것을 제가 믿겠는데 그 하나님의 말씀 나의 삶에는 해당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게 어떻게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라고 그렇게 결론 내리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은 오늘 이 새벽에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여호와께 능치 못한 일이 있겠느냐? 여러분, 이 질문은 우리의 현실을 무시하라는 그러한 질문이 아니에요. 오히려 우리의 현실을 있는 그대로 보되 그 현실보다 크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크게 보라는 말씀인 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믿음은 절대로 현실을 부정하는 태도가 아닙니다. 있는 그 현실을 인정하지만 그러나 그 현실 위에 더 크신 하나님이 계시다. 그 현실마저도 바꾸실 수 있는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실 수 있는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 나아가 그분의 크심을 다시 인정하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다시 한번 인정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일 절 말씀을 보면 사라의 믿음을 이렇게 정리하고 있어요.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사라 자신도 나이가 많아 단산하였으나 잉태할 수 있는 힘을 얻었으니 이는 약속하신 이를 미쁘신 줄 알았음이라. 믿음으로 사라 자신도 나이가 많아 단산하였으나, 여기서 단산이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은 단산이 아니죠. 이전에 낳은 경험이 없습니다. 지금 끝쳐진 것이 아닙니다. 처음부터 낳지 못하는 불임의 상황이었던 것이죠. 자, 여기 보니까 믿음으로 사라, 사라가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 믿음으로 이 일들이 이루어지게 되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창세기에서 살펴봤던 믿음 없는 사라, 불신의 웃음을 웃었잖아요. 그 사라가 갑자기 긍정적인 사람이 되었다는 뜻이 아닙니다. 사라의 몸이 또 먼저 변한 것도 아닙니다. 변한 것은 단 하나, 사라가 바라보는 대상이 바뀐 것입니다. 사라는 더 이상 자기 자신만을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나이의 한계, 상황만 계산하지 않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대신 약속하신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 다시 이제 바라보기 시작하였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는 사라가 약속하신 이 하나님을 미쁘신 줄 알았다, 신실하신 하나님이신 줄 알았다라고 말씀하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능력을 먼저 믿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시라는 그 사실을 다시 신뢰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지요. 그럼 믿음은요, 나의 믿음의 크기 물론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있다면 내가 누구를 신뢰하고 있는가, 나의 믿음이 바라고 있는 그 방향의 끝에 누가 계신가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성경은 사라가 잉태할 수 있는 힘을 얻었다라고 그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힘은 사라에게서 나온 것이 아닙니다. 잉태할 가능성이 없는 사라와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주신 놀라운 능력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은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 삶에 받아들이는 귀하고 복된 통로인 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믿음은요, 내 마음을 들여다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다시 바라보는 것이에요. 삶의 현장 가운데 불신이 찾아올 때, 또 두려움이 찾아올 때 다시 한번 믿음으로 결단하고 나의 시선을 하나님께 고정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너무 자주 내 믿음이 약합니다 라고 말하지만 동시에 하나님을 너무 작게 여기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물으십니다. 너는 나를 누구로 알고 있느냐? 우리가 사라처럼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순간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삶에 들어오기 시작한다는 것을 여러분 이 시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을 보면 <clears throat> 일 절 말씀을 보면요, 매우 조용하면서도 잔잔하면서도 강력한 한 문장으로 시작을 합니다. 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러분, 이 말씀은 사라 인생의 가장 결정적인 변화가 무엇이었는지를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아이가 태어난 이유, 아브라함과 사라 사이에 아들이 태어난 이유가 환경이 좋아졌기 때문이 아니고 사라의 몸이 회복되었기 때문도 아니었습니다. 모든 일의 근거는 단 하나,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약속대로 행하셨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이 여기서 반복적으로 말씀하신 대로 또 말씀하신 때에 이런 표현을 사용하면서 약속의 성취가 우연이 아니라, 우리도 뭐 근래 보면 해외 토픽 이런 데 보면 육십 세가 넘으신 분들, 누가 봐도 자녀를 생산할 수 없는 그런 분들이 자녀를 가지신 그런 뉴스를 봅니다. 그런 것처럼 <clears throat> 그냥 뭐 평범하진 않지만 우연히 그렇게 되어지는 놀라운 일들, 마치 그런 것처럼 사라에게 그런 일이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심 때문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말씀대로, 말씀하신 때에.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은 종종 지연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우리가 생각하는 때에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약속은 절대로 취소되는 법이 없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 사라는 마침내 아들을 낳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아이의 이름을 이삭이라고 합니다. 이 절 말씀인데요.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여러분, 이 아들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이삭이죠. 이삭. 아, 이삭이라는 그 이름의 뜻은 웃음이라는 뜻이에요. 웃음. 여러분, 이 이름에는 사라의, 사라 신앙의 모든 여정이 담겨져 있습니다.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예요. 아, 한때는 불신의 웃음, 체념의 웃음이었죠. 창세기 십칠 장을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다시 약속을 말씀해 주세요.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너에게 이맘때 아들이 있을 것이다. 아브라함이 먼저 비웃었어요. 사라가 먼저 비웃은 것이 아니고요. 아브라함도 비, 자기의 상황을 보고 어, 불신의 웃음을 웃습니다. 아, 이전에는 사라가 웃음의 주체였어요. 현실을 보니까 웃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나 이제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웃음의 주체가 되셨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셨다. 그러면 웃음의 원인이 더 이상 상황이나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와 신실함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라의 과거를 완전히 지워버리, 지워버리시고 새 이야기를 시작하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사라가 웃었던 그 자리를 그대로 사용하셔서 은혜의 증거로 지금 바꾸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라의 불신을 숨기지 아니하시고 그대로 그대로 두시고 그 불신 위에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덧입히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삭의 이름은 사실은 웃음이라고 하는 그 이름은 사라의 실패를 기억하게도 하지요. 아들을 볼 때마다 어떻게 했어요? 아, 내가 불신의 웃음을 웃었지. 하나님의 약속을, 약속이 나에게 올 때에 내가 그렇게 웃었었지 라고 그것을 기억하는 이름인 동시에 하나님의 은혜를 선포하는, 하나님이 어떻게 나를 통하여 역사하셨는가, 신실하심을 드러내셨는가를 드러내는 하나님의 은혜를 선포하는 이름이 된 것입니다. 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현대인의 성경 번역인데 같이 읽겠습니다. 이 사라가 자식을 기를 것이라고 누가 꿈엔들 생각했겠는가? 그러나 나는 나이 많은 아브라함에게 나의 아들을 낳아주었다. 여러분, 나는 나이 많은 아브라함에게, 내 남편에게 아이를 낳아주었다 라는 이 말은 동시에 누구도 나이가 많았다는 거예요? 자신도, 나도 나도 아이를 낳지 못하는 그 상황이었는데 하나님은 가능케 하셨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질문, 누가 사라가 자식을 낳아 기를 것이라고 생각했겠는가? 이렇게 반문하는 질문은요, 의심의 질문이 아니라 감탄하는 질문이에요. 하나님을 높이는 질문입니다. 인간의 상식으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 하나님의 손 안에서 현실이 되었기 때문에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라는 이제 자신의 몸이 아니라 무엇을 바라보고 있어요? 하나님이 하신 일들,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에게 중요한 믿음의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믿음의 완성은 약속이 이루어지는 그 순간에 분명히 나타납니다. 그러나 믿음의 완성은요, 그 약속이 하나님의 신실함 때문이었다라고 고백하는 그 고백 가운데 있다라는 거예요. 사라는 단지 아들을 얻은 사람이 된 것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라는 것을 천하에 증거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는 그것을 기다리는 약속들이 우리 각자에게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직은 하나님의 침묵처럼 느껴지고 하나님이 너무 시간이 너무 많이 흐른 것처럼 그렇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창세기 이십일 장의 역사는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잊지 않은 분이시다. 그리고 정하신 때에 분명하게 이루시는 분이시다. 여러분, 사라의 웃음은 이제 자신, 자신만의 감정이 아니라 공동체의 증언이 되었습니다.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을 것이다. 여러분, 믿음은 개인의 경험에서 절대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행하신 일은 언제나 다른 사람들을 향한 증거가 되는 거예요. 우리 안에 그 믿음이 우리로 변화하게 하지만, 우리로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케 하지만 우리 안에 머물러 있지 아니하고 어떻게 합니까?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증거하는 증거로, 고백으로 그렇게 흘러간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행하신 일은 언제나 다른 사람들을 향한 좋은 증거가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라의 이야기는 오늘 우리에게도 질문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우리는 누구와 함께 웃으며 나눌 것인가? 누구와 함께 나누며 웃고 있는가? 하나님의 약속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물론 우리의 현실이 아직은 웃지 못하는 그런 자질일 수도 있습니다. 아직은 침묵 같고 또 기다림은 점점 더 길어지는 것 같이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새벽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행하시는 분이시다. 그리고 언젠가 하나님은 나의 삶에도, 우리의 삶에도, 우리 가정에도 반드시 이렇게 고백하게 하실 것이다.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셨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라의 믿음은 처음부터 온전하지 않았습니다. 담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불신의 웃음을 웃었고 의심하였고 두려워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모든 과정을 지난 이 사라를 믿음의 사람이라고 그렇게 불러주고 계십니다. 믿음이란 한 번도 흔들리지 않고 또 유혹당하지 않고 넘어지지 않는 그런 것이 아니라 그런 흔들림과 유혹과 넘어짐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은 나를 끝까지 놓지 않는 그러한 분이시라는 것을 고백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여호와께 능치 못한 일이 있겠느냐? 이 질문은 사실은 우리의 믿음 없음을 책망하는 질문이 아니라 우리를 다시 믿음의 자리로, 우리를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리로 부르시는 하나님의 초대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보다 크시고 우리의 현실보다도 신실하신 하나님이신 줄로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우리는 선택해야 하겠습니다. 여전히 현실만 바라보며 그냥 불신의 웃음, 헛웃음, 그럼 그렇게 웃을 것인지, 아니면 약속하신 일을 미쁘신 줄로, 신실하신 분이신 줄로 아는 그 믿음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갈 것인지. 하나님은 오늘도 불가능해 보이는 그 자리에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 우리의 믿음의 걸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드러내기를 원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라를 불신의 웃음에서 믿음으로 이끄신 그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도 같은 길로 부르시고 또 우리의 믿음 없는 웃음을 웃음이 변하여 믿음을 고백하는 웃음이 되게 하시고 그 믿음을 통하여 세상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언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드립니다.